네, 오늘도 업데이트된 NFT 소식들 만나보시죠. 헬로키티가 NFT를 발매한다고 합니다. 이번 발매는 리커라는 회사가 붙었는데 NFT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뭔가 들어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건 바로 최근에 헤이 아놀드, 케어베어스, 스타트렉과 같이 이미 유명한 브랜드들과 협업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이죠. 아직까지 이 NFT가 어떤 기능들을 하는지는 밝혀지진 않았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걸로 봐서는 단순히 사진들만 판매하는 느낌이네요. IP가 있으니까 사람들은 앞으로 연계될 프로젝트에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유틸리티나 커뮤니티를 생각해서 산다기보다는 정말 팬이거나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인기몰이를 할 거라는 기대감으로 살 것으로 보여집니다. 리커는 최근에 많은 NFT를 런칭하고 있기 때문에 헬로키티 팬들이 이 커뮤니티를 관리할지 아니면 리커가 관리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팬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거 말고는 다른 유틸리티가 보이지 않는 NFT 프로젝트인 것 같네요. 그 다음 소식으로는 엄청난 인기를 끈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MMORPG 게임인 라그나로크가 IP를 샌드박스에 넣기 위해 그래비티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 라그나로크는 자신들의 IP를 어떻게 적용시킬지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지금까지 많은 게임들과 IP들이 샌드박스로 이전을 했는데 사이버콩즈가 샌드박스에서 VX 모델을 만들다고 했을 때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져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많은 프로젝트들이 들어갔지만 생각보다는 실제로 게임을 하는 사람이라든지 샌드박스 게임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은 적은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샌드박스의 IP를 적용시켜 메가 히트를 친 전례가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인기를 많이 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NFT 소식으로는 NFT 월드입니다. 저번에 다뤘듯이 마인크래프트가 자신의 서버에서 NFT를 판매되는 것을 막겠다고 했는데요. 직격으로 타격을 받은 NFT 월드는 로고도 바꾸고 아예 새롭게 시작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샌드박스와 같이 자신들만의 메타버스를 개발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마인크래프트로 마케팅을 한 NFT 월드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를 잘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끝으로는 한때 오픈시 1위를 차지했던 레저 마켓 패스 제네시스 컬렉션입니다. 레저가 자신들만의 NFT를 가지고 나온 것인데요. 이 회사는 사람들이 자신의 가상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하드 월렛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가상자산뿐만이 아니라 NFT를 하는 사람들도 보안을 위해서 이 회사의 제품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웹사이트를 확인해보면 이번 NFT를 통해 콜라보나 limited edition 하드웨어 같은 것을 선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어떤 콜라보를 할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단 이 소식만으로도 마케팅이 되고 하드웨어 디바이스로 처음 하는 시도이니 이번 NFT를 잘 성공하면 사람들에게 NFT를 하려면 아니면 가상자산을 보호하는데 레저만한 게 없지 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